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일일 하루 부동산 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. 해양수산부 임시청사가 부산 동구로 이전하면서 이 지역 부동산 시장에 이전 특수를 노린 불법 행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관할 지자체가 점검에 나선 결과 무자격 중개행위를 비롯한 불법 거래 행위가 적발되는 등 시장 혼란이 우려됩니다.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에서는 항상 투기와 불법 중개를 조심해야 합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이사철을 맞아 이 매물은 이미 나갔다고 말하는 허위 매물과 위법 광고가 성행하고 있습니다. 특히 대학생 등 부동산 거래 경험이 적은 사회초년생들을 울리는 위법 광고 삼백이십일 건이 무더기로 적발되었습니다. 소비자를 기만하는 광고를 근절하기 위한 정부와 지자체의 지속적인 단속이 요구됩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추석 연휴가 끝난 후 다음 주부터 청약시장이 다시 활발해집니다. 시월 셋째 주에는 전국 열 곳에서 총 천구백삼십칠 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. 서울에서는 힐스테이트 이수역 센트럴 등 주요 단지의 청약 일정이 포함되어 있어 실수요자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. 연휴 동안 미뤄뒀던 청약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하루 부동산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주시면 매일 양질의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